안녕하십니까. 지금 방송 세팅이 조금 덜 됐는데 경기가 시작이 돼서 일단은 카메라 먼저 켰고요. 네, 1번 타자가 찬솔이었네요. 이찬솔 선수였습니다. 이찬솔 선수. 자, 김민재 선수. 자, 우익수 앞에 안타. 공 뒤로 흐르는데요. 자, 이찬솔 선수 3루까지, 김민재 선수는 그 사이에 2루까지. 주자 2, 3루. 자, 3번 타자 주민혁 방을 해주시겠다고 하시네요. 오랜만에 타석에는 주민혁 타구. 자, 내야를 뚫고, 자, 주자 1명, 2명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민혁 1루에. 자, 거의 경기가 들어가는 바람에 생략을 했습니다. 자, 초구. 자, 2루 잡아서 1루에. 자, 초구부터 타격. 자, 3루수가 잡아서 2루. 자, 3루 직선타로 잡아낸 다음에 2루에 뿌려서 더블 플레이가 됩니다. 자, 선발 투수 이차민 선수입니다. 얘는 박준영. 또 1루에 나기호. 자, 2루에는 이찬솔 선수. 제가 있는 위치가 이렇게 3루가 이런 식으로 비춰지는 위치네요. 자, 3루에 윤준. 자, 유격수의 김민재. 유격수 주민혁. 좌익수의 한규하, 중견수가 이제 김민재 선수고요. 네, 우익수의 박지우 선수입니다. 자, 초구. 자, 2구째. 자, 3구째 바깥쪽으로. 자, 4구째. 자, 3루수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 자, 연습 경기. 자, 2구째 낮은 공 배트 헛돌고. 자, 3구째 바깥쪽 볼. 4구째 다시 한번 배트 헛돌면서, 이제 5구째 다시 한번 배트 헛돌면서 스윙 삼진. 자, 초구 낮은 공 걷어 올렸는데요. 자, 좌익수 앞에 안타 되면서 초구 배트 나왔고 스윙. 2구째. 자, 낮은 공 블로킹 했는데, 3구째 낮은 코스 볼입니다. 4구째 들어가는 파울. 자, 5구째 승부 낮게. 6구째, 자, 타격. 자, 2타구 내야를 뚫고 주자 1명. 자, 주자 1명 홈에 들어갑니다. 후원자. 자, 초구 낮게 볼입니다. 자, 2구째 바깥쪽 스트라이크. 자, 3구째 다시 한번 배트 헛돌면서 4구째 승부. 자, 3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 자, 공이 뒤로 2구째. 자, 유격수, 오, 자, 글러브 잡고, 자, 더듬었어요. 자, 이창민, 박준영 배터리. 다음 타자 상대로 2구째. 자, 좋은 블로킹. 그리고 주자 뛰지 못합니다. 자, 3구째 배트 헛돌고, 자, 4구째 승부. 자, 들어가는 파울. 자, 5구 배트 딸려 나오면서 투아웃. 자, 두 번째 아웃 카운트 올라갑니다. 정도입니다. 자, 다음 타자 타격. 자, 우익수 앞에 안타되면서, 자, 1루자 3루까지. 자, 다음 타자 상대로 초구 볼. 자, 발 한번 빼서 왔습니다. 벌써부터 어깨가 아프네요. 자, 1루 주자, 2사주자 2, 3루. 자, 좌측에 파울. 자, 4구. 자, 5구째. 다시 한번 좌측에 파울입니다. 자, 6구째 볼넷으로 해서 다음 타자 봄. 자, 2구째. 자, 3구째. 4구째. 우측에 파울. 5구째 바깥쪽에 파고들면서 잘 누는 발로. 자, 이렇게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자, 윤준 초구. 자, 2구째 변화구. 자, 3구째 바깥쪽 흐르는 공. 자, 낫아웃 상황에서 1루에 1루에서 아웃. 2구째. 자, 2구째 타격 우익수. 자, 우중간에 안타가 됐고, 자, 2루까지 파고듭니다. 자, 박지우의 2루타. 네, 구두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2루에 타석에 집중. 자, 2구 변화구 높게. 자, 다시 한번 2루 견제. 3구째 바깥쪽 많이 빠졌고 있고요. 두번 스트라이크에서 자, 박준영 선수의 타구. 자, 좌중간을 가려서 펜스까지. 박준영. 자, 2루, 2루까지. 박준영 선수의 2루타. 자, 1타점 2루타입니다. 나이스 박준영. 자, 김하민 초구. 자, 2구째. 바깥. 자, 3구째 높은 공 하고 있는 박준영. 자, 투볼 스트라이크에서 자, 2타구. 자, 우익수 앞에 안타. 자, 박준영 선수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김하민 2루타 등장합니다. 자, 한기현. 자, 리드 길게. 자, 2구째 바깥쪽 하나도 아닙니다. 가주면서 김하민 3루까지. 두번 스트라이크. 자, 변화구 배트 삼아냈고, 자, 5구째 빠른 공 배트 헛돌았고, 자, 6구째 몸쪽 파고들면서, 자, 초구. 자, 들어간 파울. 자, 2구째 높게. 자, 3구째 바깥쪽 공 빠졌고, 자, 4구째, 자, 기술적으로 친 타구. 자, 2루수가 잡아서, 자, 초구. 자, 2구. 자, 3구째, 자, 변화. 자, 4구째, 자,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자, 이제 좀 패턴을 바꿔야 했나봐요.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요. 자, 2구째 타격. 자, 우측에, 자, 내야를 뚫고 우익수 앞에 안타. 자, 2번 타자죠. 자, 2구째 타격. 좌측 파울. 자, 2루 먼저 1회. 자, 1루에서 세이프 됐나요? 아웃이 됐나요? 세이프. 자, 도루. 자, 2구째. 자, 어우. 2루수 옆에 공이 빠졌고, 자, 주자 2명이 들어갑니다. 자, 4점 적시타. 자, 다음 타자가 있네요. 자, 파울. 자, 두 스트라이크에서, 자, 볼, 그리고 2루에 도루 성공. 자, 4구째 타격. 자, 투수 빠져서, 자, 유격수가 1루에.
자, 투아웃 3루까지 갔습니다. 자, 다음 타자. 자, 2구째 다시 한번. 자, 3구째 바깥. 자, 4구째. 자, 크게 바운드 된 공. 자, 유격수 놓쳤고 2루수가 잡아서 자, 아웃이 됩니다. 자, 초구. 자, 초구. 자, 2구째. 자, 3구째 높은 공. 자, 우익수 쪽, 우익수가 기다렸다가 잡아냅니다. 자, 초구. 초구부터 타격. 좌측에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자, 초구. 초구 몸쪽 높. 자, 2구째 낮게 볼입니다. 자, 3구째. 자, 4구째. 5구째 승부 바깥쪽 공 빠지면서 6구째 63인 타구 좌측 좌익수 키를 넘기면서 자, 젤로 김여운 선수의 대주자로 들어왔습니다. 자, 백시율 1회 세이프. 자, 2사주자 1루. 자, 김예훈의 타구. 자, 유격 잡아서 1회 아웃. 그래서 김예훈. 자, 초구 높이. 2구째 배터 돌고. 자, 3구째. 자, 4구째. 6. 자, 5구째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풀카운트. 자, 바깥쪽 파고들면서 루킹 삼진. 초구. 자, 초구 몸쪽 배터. 자, 2구째. 자, 3구째. 자, 4구째 바깥쪽에. 자, 두 타자 연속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자, 다음 타자. 자, 들어가는. 자, 2구 높은 코스 배트 어떱니다. 자, 3구째 배트 어떠면서 3구 삼진. 자, 세 타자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김예훈 그리고 화곡초 6번 타자 윤준 선수. 자, 초구 높았고. 자, 2구째 바깥쪽 높게. 자, 3구째 4구째 승부 윤준의 타구. 자, 이 타구 좌익수 앞에 안타가 되며, 자, 윤준. 자, 번트. 네. 선수 한 대 받고, 자, 2구째는 타격 자세. 자, 3구 기억을 해야. 자, 4구째. 자, 이번에 옆으로 공이 빠지면서 윤준 선수 2루까지. 자, 5구째 바깥쪽 준영. 자, 초구 더 떨고. 자, 2구째.
자, 이번엔 바깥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자, 몸쪽 공 잘 참아냈고, 자, 5구째 바깥쪽 공 빠집니다. 자, 6구째 승부. 자, 2타구 3루수가 잡았고, 자, 1루로 송구했군요. 네. 자, 하지만 윤준 선수 2루타가 있습니다. 자, 3구째 몸쪽, 4구째 높은 코스 배트 헛돕니다. 자, 5구째 타격, 2타구. 자, 유격수 잡고 1루에. 자, 1루에서 자, 송구 빠지면서 그 사이에 윤준 선수 홈으로. 자, 나이스 김하민. 그리고 윤준 선수의 좋은 주루. 자, 타석에는 10번 타자 한규현. 자, 몸에 맞았어요. 바운드 공에 몸에 맞으면서 남희 선수가 2루에서 투수를 좀 흔들어주면 좋겠는데. 자, 이찬솔 초구타 받아쳤고 2타구 중견수 뒤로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자, 이찬솔 2루까지, 그리고 3루까지 뜁니다. 주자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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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명 들어가고 이찬솔 3루. 이찬솔의 3루타 2타점 3루타로 스코어 7대5로 앞서갑니다. 이제 타석에는 2번 타자. 자, 2구째 뒤로 가는 파울. 자, 3구째 4구째 승부 바깥쪽. 자, 초구 바깥쪽 빠른 공에 보입니다. 자, 2구째 다시 한번. 자, 3구째 바깥쪽. 자, 4구째. 자, 5구째 다시 한번. 자, 두볼 투 스트라이크. 자, 6구째 승부. 아, 공이. 자, 변화구가.
그럼 박지한은 뭔데?
초구 다. 자, 2구째.
아, 박지한.
4구째 높은 코스 스트라이크. 자, 5구째. 자, 이번에 높은 코스까지 만들어냈고, 자, 그리고 파울입니다. 자, 7구째 다시 한번 공 높게 빠지면서, 자, 투타자 연속 볼넷, 타자 상대로 초구. 자, 2구째 타격. 자, 김민재, 어우, 김민재 선수. 자, 자신있게 내 거라고 했는데, 자, 공 놓쳤어요. 아쉬워요. 하지만, 자, 2루에서 주자 한 명 잡아냅니다. 자, 2구째 타격. 자, 유격수 잡아서 1루에 1루 아웃. 자, 투아웃. 그리고 그 사이에 3루 주자. 자, 2구째 바깥쪽. 자, 3구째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4구 바깥쪽 두 번째 스트라이크. 자, 5구째 승부 바깥쪽 공 빠지면, 파울. 7구째 승부 타격. 자, 2타구 1루수 정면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고 주민혁. 자, 주민혁 초구 걷어올렸고, 자, 2타구 유격수가 잡아내면, 자, 초구. 자, 낮은 공에 배트 뜹니다. 자, 2구째 몸, 자, 3구째 몸쪽. 자, 4구째 변화구. 자, 타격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초구. 자, 높게 뛰었는데요. 자, 파울라인. 자, 2구째 변화구 높게 2타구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볼. 2구째 몸쪽 스트라이크. 원볼 스트라이크. 원볼. 자, 3구째 뒤로 간 파울. 자, 4구 바깥쪽 볼. 자, 6구째 승부. 자, 뒤로 가는 파울. 7구. 자, 2타구. 자, 우중간을 가르고 타자주자 2루에 2루타 안착을 합니다. 초구 바깥쪽 볼. 2구째 타격. 자, 2타구. 자, 유격수 잡아서, 하지만 3루수 세이프. 자, 다음 타자 초구 볼. 자, 2구째 타격. 자, 2루수 옆을 빠져나간 안타. 자, 3루자 홈으로. 자, 2루에서 2루에서, 자, 송구가 2사 주자 1, 2루에서, 자, 번트. 자, 1루수가 잡아서 직접 태그. 그리고 고요. 화곡초 입장에서는 가장 최선의 수비를. 자, 2구째, 자, 3구째 승부. 4구째 높았습니다. 5구째 승부. 자, 높은 코스 뒤로 가는 파울. 자, 투수 이찬솔. 6구째 배트 돌면서, 자, 낫아웃 상황 1루 아웃. 그리고 홈 봐야죠. 홈에서, 자, 홈에서는 세이프입니다. 자, 런다운 상황 걸립니다. 어우, 송구 뒤로 빠지는데요. 자, 조금은 볼. 2구째 번트. 자, 투수 잡아서 들어오지 못했군요. 네, 번트만 성공을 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2구째 몸쪽 파고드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3구째. 자, 배트 헛돌면서 타자가 스윙 삼진. 이렇게 3이닝씩 책임을 졌던 것 같아요. 자, 3구째 파울. 자, 3루수 잡아서 1루에. 공 뒤로 빠집니다. 자, 윤준 공 빠진 사이에 2루까지 파고듭니다. 아, 좋은 신호예요. 초구, 자, 번트. 그리고 파울입니다. 자, 2구째 번트. 자, 잘 됐고요. 자, 1루에서, 자, 1루에서 세이프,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아, 자, 아웃입니다. 네. 타석에는 박준영. 자, 초구 몸쪽 변화구. 2구째. 자, 2구째 타격. 자, 파울이 됐고, 3구째 배트 뜨면서, 자, 투아웃입니다. 자, 초구 뒤로 대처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도 사이드나 언더 유형은, 자, 4구째 타격, 2타구. 자, 2루 정면 경기 종료. 양팀 선수들 도열해서 인사하는 모습까지 화면에 담아드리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